오늘 우리는 성경 속 한 역사적 사건을 통해 두 권의 책, 열왕기서와 역대기서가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살펴보려 합니다. 이야기는 이스라엘의 르호보암 왕 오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오 절과 역대하 십이 장 이 절에 기록된 대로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침공했던 바로 그때입니다. 이 사건의 역사적 연대에는 여러 주장이 있지만 우리는 오늘 그 기록의 이면에 담긴 더 깊은 의미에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성경은 이 사건을 단순한 역사적 사실로만 다루지 않습니다. 역대기서는 예언자 스마야의 입을 빌려 침공의 원인이 백성이 하나님을 버린 것에 대한 심판이라고 명확히 밝힙니다. 이처럼 성경은 역사적 사건에 신학적 의미를 부여하는 방식으로 기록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열왕기서와 역대기서의 중요한 차이가 드러납니다. 열왕기서는 바벨론 포로기 중에 기록되었습니다. 그 목적은 백성들이 왜 멸망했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열왕기 기자는 왕들의 끊임없는 우상 숭배와 불순종의 역사를 기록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공동체는 멸망한다는 준엄한 경고를 던집니다. 열왕기서는 과거의 실패를 통해 현재의 고통을 이해하고 회개하도록 촉구하는 책인 것입니다. 반면에 역대기서는 포로 귀환 후에 기록되었습니다. 공동체를 재건하려던 백성들에게는 절망의 역사보다 희망의 메시지가 필요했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다윗 왕조의 정통성과 예루살렘 성전 중심의 예배를 강조하며 비록 나라가 망했더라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공동체는 반드시 회복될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역대기서는 과거의 영광을 기억하며 미래를 향해 나아가도록 격려하는 책입니다. 이 두 책은 같은 역사를 다루면서도 서로 다른 시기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왕기서는 공동체의 멸망 원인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생명임을 가르칩니다. 역대기서는 공동체의 회복을 통해 우리에게 넘어지고 실패했을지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을 줍니다. 결국 열왕기서와 역대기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두 가지 교훈을 동시에 줍니다. 말씀에 대한 엄격한 순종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했을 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의 희망. 이 두 메시지의 균형이야말로 오늘날 우리가 건강한 공동체를 세우고 유지하는 데 필요한 지혜일 것입니다.